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온 자동차 디자인 채널 별표별표 Carclub Carclub 별표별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존재, 바로 별표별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K nine 썬더, 썬더 별표별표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그건 예술이며 기술이며 디자인의 혁명 그 자체입니다. 이제 함께 빛나는 네이비 바디 위에 실버 엣지를 두른 이 차량의 외관을 디테일하게 탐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초광각 전면 디자인입니다. 헤드라이트에서 범퍼까지 흐르는 라인은 마치 전율처럼 직선과 곡선을 절묘하게 섞어내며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전면 그릴은 hexagonal 디자인을 기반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처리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현대의 로고가 자신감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릴 내부의 메쉬 구조는 공기 역학을 고려한 설계로 단순한 장식이 아닌 기능성까지 갖춘 요소입니다. 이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뛰어난 냉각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극도로 슬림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극대화합니다. 헤드램프는 포케이 하이퍼 리얼 스타일로 묘사될 만큼 세밀하며 주간 주행등, 디알엘, 은첨등 시 차량 전체를 감싸는 빛의 시그니처처럼 작동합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유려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입니다. 앞 펜더부터 리어 펜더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는 이 라인은 K nine 썬더의 스포티함과 품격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사이드미러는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채택하여 저항을 최소화하고 연비 향상에 기여합니다. 또한 카메라 방식이 포함된 디지털 미러가 적용되어 전통적인 거울보다 시야 확보가 뛰어납니다. 도어는 flush 핸들 방식으로 차량이 잠금 해제되면 손잡이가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며 잠글 때는 매끈하게 차체와 일체감을 이룹니다. 이로써 공기 저항은 줄이고 디자인의 순도는 극대화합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럭셔리함을 넘어 차량 전체의 힘과 균형감을 부여합니다. 휠 디자인은 오각의 번개 모티브를 형상화한 것으로 썬더라는 이름에 걸맞은 역동성과 시각적 임팩트를 자아냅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후면부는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시네마틱한 조명과 구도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라인 위에 수평으로 이어지는 full wide 엘이디 rear lamp는 현대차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라이트의 점등 방식은 점진적으로 확산되며 야간 주행 시 마치 전기 에너지가 흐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범퍼는 투톤 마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블랙 high glossy 하단부와 실버 trim이 조화를 이뤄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전합니다. 하단에는 디퓨저 스타일의 aero parts가 적용되어 시각적으로 낮은 무게중심을 형성하며 퍼포먼스를 강조합니다. 배기구는 눈에 띄지 않는 hidden 타입으로 clean하고 정제된 rear view를 완성해줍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이번 모델은 광택이 살아있는 네이비 블루와 실버의 조화가 디자인 완성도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네이비 바디는 스튜디오 조명 아래에서 각도에 따라 다양하게 반사되어 차량의 윤곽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실버 parts는 주로 그릴 테두리, window molding, rear 디퓨저 등 포인트가 필요한 곳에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도장 기술 역시 최첨단 물리기반 렌더링 피비알 방식이 적용된 것으로 실제 빛의 반사와 산란까지 정밀하게 표현됩니다. 덕분에 실차에서는 더 입체적이고 생생한 컬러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이 차량의 전체 외관은 극적인 조명과 생생한 명암 대비 속에 설계된 듯합니다. 헤드램프, tail lamp는 물론 도어 하단 welcome light, 로고 조명, mirror light까지 다양한 광원들이 정밀하게 배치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디알엘 조명은 주간에는 존재감, 야간에는 예술을 보여줍니다. 극장 조명처럼 명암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차량의 라인을 부각시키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K nine 썬더는 많은 기술을 품고 있습니다. 전면 active air vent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 개폐되며 엔진 냉각과 공기저항 감소를 동시에 이룹니다. 삼백육십 도 주변 인식 센서와 라이다 모듈은 전면 그릴과 범퍼, 미러 등에 은밀하게 통합되어 있으며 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높은 자율주행 지원을 제공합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K nine 썬더는 단순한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차가 품고 있는 미래의 방향성과 디자인 언어의 진화를 상징하는 high-end first class 세단입니다. 썬더, 썬더라는 이름은 번개처럼 강렬하고 하늘을 가르는 존재감을 담고 있으며 디자인 전체에 걸쳐 그런 메시지가 일관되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이처럼 이천이십육 현대 K nine 썬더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고급스러운 소재, 그리고 강력한 존재감을 지닌 외형으로 차세대 럭셔리 세단 시장을 이끌 준비를 마쳤습니다. 디자인만으로도 압도적인 이 차량, 만약 실물로 출시된다면 분명 도로 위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K nine 썬더의 외관 디자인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였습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디자인과 미래의 자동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별표 별표 Carclub, Carclub, 별표 별표이었습니다.